안녕하세요, 현치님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제 9월 21일 토요일이죠. 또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라고, 여러분들 또 장마라고 얘기가 있더라고요. 태풍도 온다는 말도 있고, 또 건강 유의하시고 출퇴근 조심하시고, 주말엔 또 집콕 박혀서 또 맛있는 거 먹어보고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는 시간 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9월 21일 토요일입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칼 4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좀 휴식이 필요하다라고 보이는 날입니다. 아무래도 좀 최근에 많이 피곤한 일이 있었을 수도 있겠고, 현치님들이 좀 몸이 안 좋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쉬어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고, 또 그만큼 쉬는 게 오늘은 좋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다쳤거나 아팠던 부분에 대한 관리 또 필요하다라고 보이는 것만큼 현치님들이 오늘 좀 무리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내가 좀 뭐 상처가 덧난다 이렇게까지도 생각을 하시고 매사에 조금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다려야 되는 일이 있거나 기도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게 되는 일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런 결과가 오늘은 당장 따른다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오늘 뭐 기대한 결과를 당장 얻을 수는 없겠지만 내가 바라고 원하는 마음들이 뭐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미래를 좀 더 생각하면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Two Pentacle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금전에 대한 고민을 한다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 돈에 대해서 좀 생각이 많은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흔들릴 법한 일이 있다라고 보셔도 되겠고 아무래도 우유부단할 수 있는 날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현채님들이 뭔가 확실하게 결정하거나 선택해야 되는 일도 있을 수 있고요. 너무 또 깊게 고민하고 걱정한다라고 해서 잘 해결되는 일이 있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고민을 접어두고 내가 선택하자 라고 하시면 오늘 하루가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돈이라는 것들이 좀 잘 또 굴러가는 날입니다. 들어오는 돈도 있고 나가는 돈도 있는데 나가는 게 또 들어오기도 하고 돈이라는 게 잘 회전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 기분적으로 이게 아무래도 좀 오락가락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이 좀 요동친다, 감정 기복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길 바라고, 조금 나의 감정에 솔직할 부분들도 있어야 되겠고요. 내 감정을 좀 잘 다스리는 것도 오늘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훌쩍 떠나고 싶은 날이 될 것 같아요. 어딘가 가보시는 것도 오늘 좋을 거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3번 분들은 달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사람적으로 간섭받는 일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누군가와 함께하는 게 그렇게 또 마음이 편하지 않을 또 그런 날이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 조금 사람을 떠나보낼 사람들은 떠나보내는 게 좋고 또 정리할 사람은 정리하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괜히 좀 주변에 나와 안 맞는 사람을 둬서 스트레스 받지는 않았으면 좋겠고요. 때로는 혼자가 좀 더 편한 그런 날이 되지 않을까 싶고, 밤에 좀 생각이 많은 날이고 밤에 또 잠을 잘 못 이룰 수 있는 날입니다. 잠을 좀 잘 주무셨으면 좋겠고, 그런 걸 위해서 마음 관리, 멘탈 관리, 또 자기 전에 활동적인 걸 좀 해보셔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음악, 명상 이런 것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장이 좀 좋지 않다, 배탈 나거나 또 화장실 들락날락거리는, 오늘 좀 소화가 잘 안 되는 그런 것들을 조심해야 되겠고, 구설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또 얘기들이 주변에 좀 퍼져나가거나 번져나가는 것들 조심하기 위해서 말과 행동, 누군가가 보지 않고 듣지 않더라도 조심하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4번 분들은 킹컵 카드가 나왔습니다. 기다린 소식, 연락 이런 것들을 얻게 될 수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아요. 합격적으로 좋은 날이다 라고 보셔도 되겠고, 마음적으로는 좀 울적할 수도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사람 사이에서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좀 있을 수도 있고 눈치 보게 된다라고도 보이죠. 근데 잘못해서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람의 감정을 좀 헤아리려고 하고 저 사람에게 뭔가 맞춰주기 위해서 신경이 쓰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눈치를 보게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이타적이다 보니까 손해를 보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서 손해보지 마시고 조금은 내 이득도 오늘은 챙길 줄 아는 게 때로는 더 좋다라고 생각하시고요. 너무 소극적인 것보다는 때로는 나를 위한 시간들 이런 게 좀 더 중요하고 필요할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다리 부상, 이게 어디 찍히고 멍들고 다리 다치는 거 조금 더 주의가 필요한 그런 날이 될 것 같아서 과격한 운동, 혹은 뭐 길을 가다가 넘어지고 이런 거 조금 조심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5번 분들. 5번 분들은 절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현채님들이 고민을 하게 되는 일이 있다라고 보이고 조절을 해야 되는 날입니다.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A라는 방향, B라는 방향, 어떻게 보면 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또 해야 되는 거, 이런 거에 대한 밸런스 조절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보입니다. 참을성이 필요하고 인내가 필요한 날입니다. 사람 사이에서도 여러분들이 뭔가 하고 싶은 말을 참아야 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참다 보니까 좀 답답한 경우들도 오늘은 있을 거라고도 보입니다. 그런 것들을 내뱉지 않음으로 현치님들이 좀 더 나은 상황들을 맞이할 수 있다라고도 보이니까 사람 사이에서도 내가 잘 조절하자, 할 말 있어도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좀 참고 넘어가는 게 오늘 여러모로 나에겐 좋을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는 일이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것만큼 빨리빨리 진행되지는 않을 날입니다. 천천히 차근차근히 잘 또 풀어나가는 그런 날이 되면 좋을 것 같아서 인내심을 가지고 끈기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그렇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는데요. 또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 현치님들이 또 웃을 일들이 가득한 그런 날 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또 주말인데요. 추석 연휴가 지나면서 못 다 풀었던 피로들, 추석 연휴에도 많이 바빴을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또 이렇게 일과 또 이틀 정도 보내면서 많이 또 축적된 피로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날씨가 또 좋지는 않은데 이 궂은 날씨 속에서 현치님들이 좀 더 편안하고 휴식할 수 있는 그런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